안녕하세요. 전자기사 산업기사를 강의하는 박성호 교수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이 시간은 그 전자기사 산업기사 실기 작업형에 대한 시험 방법을 아, 말씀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이 뭐 대부분 다 이제 필기를 뭐 열심히 하셔서 합격을 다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차 실기를 봅니다. 보는데 여기다 한 제목을 좀 적어볼게요. <clears throat> 어, 전자, 전자, 자, 그러니까 전자기사나 전자산업기사. 어, 자, 요 전자기사 산업기사에 대한 어, 여러분이 뭐 일 차, 일 차라고 하죠. 뭐 이렇게 합시다. 일 차 필기, 어, 이 차 필기. 자, 필기는 뭐 이제, 어, 여러분이, 어, 육십 점 이상 합격을 했겠죠. 점수를 맡아서 이제 해야 되는데, 이제 이 차 실기를 봐야 되죠. 이 차, 어, 실기를 봐야 되죠. 에, 물론 뭐 이제, 어, 일 차와 이 차, 어, <clears throat> 두 개를 다 합격을 해야 여러분이 이제 자격증을 취득을 할 수가 있고, 어, 여러분이 전자를 이제 기사 산업기사를 시험을 보시는, 어, 여러분들이 이제 조금, 에, 필기는 난이도가 좀 있다고 봐야, 봐야 되고요. 지금은 이제, 음, 실기인데, 에, 실기가 이제 옛날에 뭐 옛날보다도 앞서 했던 방법이 조금 바뀌었어요. 자, 그걸 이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어, 이 차 실기를 이제 작업형이라고도 이렇게 말을 하지요. 말을 합니다. 자, 그런데 이제, 아, 이게 이제 바뀌었다는 거, 이걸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먼저, 어, 산업기사, 전자, 아, 산업기사의 실기, 실기 방법, 방법. 뭐 시험 방법이라 할까요? 음, 뭐, 응? 뭐 시험 방법이라 할까요? 이렇게? 어, 시험 실기 방법이라 뭐 이렇게 합시다. 음, 자, 어, 여러분이 그 기존에, 기존의, 기존 방법, 어, 기존은 어떻게 했습니까? 그 일 차가, 어, 아니, 일 차라고 하지 않고, 어, 뭐야, 일 과제라고 그렇게 하죠. 일 과제. 어, 일 과제. 일 과제가 이제 그 회로 스케치였습니다. 회로 스케치. 음, 회로 스케치. 어, 회로 스케치였죠. 어, 회로 스케치였습니다. 회로 스케치는 자, 뭐 하는 거냐면 이제 그, 어, 피씨비의 도면을 보고, 음, 피씨비 도면 이렇게 해서 이제, 음, 뭐 이게 이제 피씨비, 피씨비 도면이라고 합시다. 도면. 음. 피씨비 도면을 보고, 보고 이제 요거를 회로도로 복원하는 거죠. 어, 회로도, 어, 회로도 복원하는 거죠. 복원합니다. 어, 그래서 이제 요 회로도에 보면은 되게 이제 이게 미완성 회로도입니다. 그래서 이제 뭐 여기 이제 오피앰프 아이씨도 있고, 뭐 이런 아이씨도 있고, 그래서, 어, 이렇게 연결이 안 된 부분을 이제 다 연결해서, 어, 요거, 요게 이제 미완성, 미완성 도면이죠. 어, 미완성, 미완성 도면을 이렇게 완성해서, 어, 완성해서, 어, 요것을 이제 시험지로 제출하는 거죠. 제출. 그럼 이제 요거를 갖다가 이제 잘 맞았나 틀렸나를 이제 이렇게 점수를 매겨서 합격, 불합격, 아니면 점수를 이제 채점하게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자, 근데 이제 이런 방법이, 이런 방법이 아, 아니고, 아니고, 이제는 바뀌었다는 거죠. 어, 어떻게 바뀌었냐면은 이제, 어, 이 피씨비 도면, 뭐, 요거는 마찬가지로 주어집니다. 요거는 시험지로, 어, 주어지고요. 어, 시험지로, 어, 주어지고, 어, 주어지고, 요거를, 요거를, 요거를 보고, 옛날에 이제 이, 여기다가, 이 손으로, 볼펜으로 여기다 이제 이렇게 뭐 부품도 그리고 막 이렇게 그렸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완성도 했는데, 요걸 손으로 여기 그리는 게 아니고 요걸 갖다가 오아 캐드로 그리는 거죠. 캐드로 그린다. 그런 얘기죠. 어, 요걸 캐드로 그려서, 어, 그 캐드, 캐드의, 에, 완성 도면, 이 도면을 프린트입니다. 프린트. 어, 프린트해서 제출하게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바뀐 거. 자, 어, 잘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산업기사 시험 실기 방법은 어떻게 되느냐. 어, 옛날에는 이제 일과제 이렇게 해가지고요. 그래서 회로 스케치를, 어, 이제 였는데, 어, 피씨비를 보고 회로도를 복원하는 이런 작업을 했는데, 어, 지금은 이제 시험지는 나옵니다. 피씨비 도면 나오고요. 그 다음에 요것을 갖다가 요 도면을 오아 캐드로 그린다는 거죠. 캐드로 그려서 얘를 갖다가 프린트해서 제출을 해야 된다. 일과제는 아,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바뀌었다는 거죠. 자, 그러니까 옛날에는 그냥 손으로 했던 이 작업이 이제는 아, 뭡니까? 캐드, 캐드 작업해야 된다. 그죠? 어, 그러니까 이제 오아 캐드로 어떻게, 어, 완성 완성 도면을 어떻게, 아, 그려서, 어, 그려서 그걸 프린트해서, 프린트해서 제출해야 된다. 그런 얘기죠. 어, 자, 어, 일과제의 그 회로 스케치는 맞습니다. 그 방법은. 그러니까 회로 스케치라고 일과제는 그렇게 해놓고, 자, 이 회로 스케치를 갖다가, 아, 오아캐드로 옛날에 수기로 했던, 손으로 했던 것을 갖다가 캐드로 그려서 어떻게, 아, 프린트해서 완성도면을 제출해야 된다. 뭐 그런 얘기죠. 그러니까 이거 오아캐드라는 요, 요 놈이 지금 추가가 된 거죠. 자, 여러분 잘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어, 오아캐드가 추가가 됐다. 그런 얘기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도면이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어떻게 이상을 그려야 됩니다. 이걸 이하 그려버리면요, 실격 처리돼 버려요. 이걸 주, 주의해야 됩니다. 음? 음. 어, 여기, 여기 부품, 미완성에 보면 부품들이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나와 있는데, 요것들 외에, 외에 나머지 이제 미완성 도면을 오십 퍼센트 이하를 그려버리면 실격돼 버려요. 어, 그러니까 연습을 많이 하셔야 된다는 얘기죠. 자, 이렇게 산업기사 일 과제는 이렇게 바뀌었다는 거. 자, 이렇게 해서 알아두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이렇게 지워버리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이 과제죠. 이 과제. 어, 이제 이 과제라고 이렇게 합시다. 이 과제. 어, 이 과제는 저 기존에 있던 여러분이 그, 어, 인두를 가지고 땜하는, 아, 이런 방법이죠. 어, 이건 뭐 작업형이라고 이렇게 합시다. 작업, 작업형, 작업형. 음, 자, 얘는 이제 <clears throat> 기존, 기존의, 에, 기존의 방법과 어떻게, 방법과 동일하다. 동일하다. 아, 방법과. 어, 그러니까 이제 그 시험지, 시험지, 시험지 그 회로도를 주면은요, 음, 얘를 보고 되게, 얘를 보고, 에, 부품을 가지고, 부품을 가지고 만능 기판에다가, 어, 만능 기판에다가 땜을 해서, 어, 땜을 해서, <clears throat> 땜을 해서 그 땜한 거에 대한 동작, 어, 동작, 이건 뭐 티피 점 티피 원, 뭐, 이건 뭐 여러 개가 있을 수 있고요. 이건, 이건. 어, 그래서 이제 여기, 여기 이런데 파형이 출력돼 나와야 되죠. 그래서 이제 이런 걸 동작으로 보는 거죠. 어, 그래서 이제 그 파형이 나왔다. 그러면 이제 그걸 가지고, 에, 점수를 매기는 거죠. 점수를 매기죠.
이제 B가 동작이 됐다. 그러면 이제 그거를 점수화해서 <clears throat> 점수화해서 어, 여기 일 과제에 있는 저 회로 스케치 <clears throat> 회로 스케치와 어, 요 두 놈을 갖다가 점수를 합산해서요. 어, 합산해서 <clears throat> 어, 합산해서 에, 그 육십 점 이상 되면은 합격하는 뭐 이렇게 돼 있습니다. 어, 돼 있어요. 그래서 에, 산업기사는 이렇게 이 과제 작업형은 이제 기존의 방법과 동일하게 이렇게 돼 있고, 일 과제의 회로 스케치가 이렇게 바뀌었다는 거, 어, 이렇게 알아두시면은, 아, 되겠습니다. 에, 그래서 이제 아마 시간은 이제 조금 약간 유도리가 있을 수 있는데, 바뀔 수가 있는데, 요건 이제 한 시간으로 이렇게 <clears throat> 됐고요. 요건 이제 세 시간 삼십 분으로 이렇게 아마 고정이 됐을 겁니다. 그러면 요거는 아마 그 연장 시간이 없습니다. 연장 시간이. 음, 그래서 세 시간인데 어떻게 삼십 분을 더 준 거기 때문에 아마 연장 시간은 이제는 아마 사라질 겁니다. 총, 어, 네 시간 삼십 분에 작업하는, 아, 이런 형태가, 아, 뭐 되어 있습니다. 아, 전자 산업기사 실기 시험 방법, 어, 일과제 회로 스케치가 변경됐다는 거 여러분 이렇게 좀 알아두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과제는 이제 기존의 방법과 똑같이 납땜을 해서, 어, 그 티피 원, 투, 쓰리를 측정하는, 아, 이런 것이, 아, 되겠습니다. 그래서 특히 이 과제는 이제 동작이 중요하죠. 동작. 동작이 안 되면 이제 무조건 끝이죠. 일 과제 회로 스케치 금방 제가 말씀드린 대로 어떻게 해요? 오십 퍼센트 이하. 그 다음에 그 점수가요, 뭐, 이게 십 점 만점이 될 수도 있고, 이십 점 만점이 될 수도 있는데, 어, 영 점이 되면은 그냥, 그냥 불합격입니다, 이거. 어? 영 점이 돼버리면 불합격 처리돼버려요. 그리고 여기 동작이 안 되면 그냥 또 불합격입니다, 이게. 이렇게 돼 있습니다. 여러분이 그, 어, 아마 그, 인터넷이나 이런 데 보면은 그렇게 뭐 나와 있을 겁니다. 이렇게 해서, 어, 산업기사는, 어, 작업을, 어, 잘 하셔야 된다는, 어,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네요. 자, 그러면 이제 전자, 이것도 좀 옆쪽에 좀 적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전자기사, 전자 이제 기사, 전자기사, 뭐 전자기사는 이제 에, 기존에 있는 방법과 거의 다 바뀌어버렸어요. 삼 과제는 뭐 거의 비슷한데요. 바뀌어버렸습니다. 자, 무슨 말이냐면 이제 일 과제, 일 과제는 어, 산업기사하고 똑같습니다. 산업기사하고 똑같이 에, 회로 스케치입니다. 회로 스케치인데요. 회로 스케치, 회로 스케치죠. 회로 스케치인데, 어, 요것도 이 기존에는 우리 어떻게 했냐면요. 기사들 어떻게 했습니까? 요것도 피씨비 도면을 보고요. 어, 피씨비 도면을 보고, 어, 이게 이제 피씨비 도면이죠. 피씨비 도면을 보고, 이제 요거 미완성 회로가 이렇게 있었어요. 음. 이게 이제 미완성 회로란 말이에요. 미완성 회로도야, 회로도, 회로도. 그래서 여기서 막, 막 이렇게 그려 넣었잖아요, 옛날에. 어, 아니면 여러분은 이렇게 지금 시험을 한 번도 안, 안 볼 분도 있으니까 그렇게 하면 안 되고, 어, 여기다 이렇게 그, 그 넣었어요. 그래서 막 여기다 이렇게, 음, 중간중간에 이렇게 아이씨나 이런 것도 이렇게 있었어요. 이렇게 막 한두 개 이렇게 있었고, 그러면 이제 요거 피씨비를 보고 여기다 다 이렇게 완성해서 그려서 넣었어요. 넣었어요. 음, 그런데 지금은 이제 그게 아니고, 그게 아니고, 똑같이 시험지는 피씨비 이거 주어지고 이것도 주어져요. 주어지는데 여기다 볼펜으로 그려서 넣은 게 아니고 요거를 똑같이 오아캐드로, 오아캐드로 그리는 거예요. 오아캐드로. 어, 이게 이제 schematic이라고 그래서, 음, 이렇게 회로도 도면을 그리는, 어, 프로그램이죠. 프로그램. 물론 오아캐드 말고 다른 것도 많이 있는데 대부분 이제 오아캐드가 시험장에 많이 어, 보급이 돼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오아캐드로 연습하는 게 좋습니다. 뭐 페이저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죠. 프로그램이 있는데 오아캐드가 많이 시험장에 이렇게 분포가 돼 있으니까 자, 그거로 여러분 연습하는 게 좋겠습니다. 자, 요놈이 요거 가지고 schematic 회로도를 그리는 거예요. 회로도를. 회로도를 그려서 요걸 갖다가 어떻게 프린트해서 제출한다. 제출한다. 어, 그래서 이제 요걸 보고 어떻게 어, 이제 감독관님들이 그걸 매긴단 말이에요. 점수를. 어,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 과제 이렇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기사는 또 이 과제가 또 있죠. 이 과제, 이 과제, 이 과제. 자, 이 과제는 기존에 이걸 패턴 설계라고 했습니다. 뭐 지금도 이름은 똑같이 패턴 설계로 갈 거예요. 음, 패턴 설계, 음, 패턴 설계. 그래서 이건 이제 거꾸로 뭐 했습니까? 자, 이것은 이제 회로도를 이제 보고, 음, 기존에 어떻게 했냐면요. 이제 요거에 반대했었어요. 이렇게 해가지고 요거의 회로도를 보고, 회로들을 보고 이걸 피씨비를 막 이제 그리는 거야. 어디? 시험지에다가. 이렇게 해서 피씨비를 그리는데 요거 시험지에다가 시험지에다가 이것도 볼펜으로 그려서 제출했습니다. 이렇게. 이것도 마찬가지 그랬었는데 이렇게 캐드로 바뀐 거고. 자, 이 과제 패턴 설계에서 요 회로들을 갖다가 피씨비로 그렸는데 시험지